네, 안녕하십니까. 세무법인 에스크로 대표 정연태입니다. 그림자 금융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림자 금융을 통해 가지고 그러니까 자금을 조달하는 경우에 사실상 통제를 받지 않기 때문에 기업들이 이걸 통해 가지고 이렇게 조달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재무제표에 표시를 안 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재무제표는 공시가 되어져야 되죠. 투자자들한테 정당한 어떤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죠. 이런 거를 뭐라 그래요? 재무제표에 계상되지 않은 부채를 장부에 계상되지 않았다. 그래서 부외, 장부외 부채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런 부외 부채라는 것은 대단히 안 좋은 거죠. 그래서 회계사들이 뭐 회계감사를 할 때도 어때요? 부외 부채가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왜냐하면 투자 위험에 대한 어떤 공시를 제대로 하지 않은 셈이 되어서 이런 부외 부채에 대한 어떤 통제는 대단히 강화되는 추세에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감독기관에 감시를 받지 않고 뭐 이렇다 보니까 기업들이 이걸 통해 가지고 기업 위험은 이빠이 높아졌는데, 이빠이 많이 높아졌는데, 그렇죠? 근데 실질적으로는 장부에다 계상을 안 해가지고 지난 회사가 마치 분실한 것처럼 정말 이걸 분식회계라고 그러죠. 아주 잘 이렇게 꾸며놔가지고 투자자들의 머리를 헷갈리게 해가지고 결국은 투자 의사결정을 이렇게 유도한 바람에 나중에 뻥 터지면 어떻게 돼요? 주식 종이짝 되죠. 그렇게 돼가지고 소송이 많이 붙는 사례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그림자 금융은 대단히 중요하다. 그래서 내가 재무제표를 볼 때도 혹시 이 회사가 부외 부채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제 부외 부채가 있으면 보통 어떻게 돼요? 그거를 회계 감사를 했든 회계사들, 회계법인 이런 사람들한테 다 징계가 매겨지고 그러죠. 왜 그거를 제대로 어떻게 재무제표에 표시 안 해가지고 이렇게 위험해질 때까지 투자자를 내비두느냐, 뭐 이런 얘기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림자 금융이라는 거는 대단히 중요한 것이다. 그리고 이 그림자 금융이라는 이런 금융이라는 건 내가 또 이렇게 돈을 빌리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런 것들은 어때요? 지급 준비라는 규제가 없어요. 지급 준비라는 게 뭐냐면 은행이 있는데 은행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일정한 비율을 지급하기 위해서 이 지급 준비를 해 놓는 비율이 필요한 거예요. 은행의 자산이 예를 들어서 100억이다 그러면 지급 준비율이 10%다 그러면 항상 은행은 10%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안 가지고 있어야 돼요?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이상 가지고 있는 건 뭐라고 안 하는데 그 이하로 가지고 있으면 지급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급 준비율은 규제를 해요. 누가 하냐? 정부에서 하죠. 지급 준비율을 낮춰버리면 어떻게 돼요? 순간적으로 이걸 신용창조가 된다고 하는데 엄청나게 통화량이 늘어나겠죠. 지급 준비율을 예를 들어서 내가 10%에서 5% 낮췄다. 그러면 얼마만큼 더 통화가 되는 거예요? 네, 예, 아까 100억이라고 했을 때 5억만큼 더 통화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걸 통해 가지고 신용창조라는 게 일어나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통화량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지급준비율 규제를 피할 수 있기 때문에 심지어는 금융기관에서도 이렇게 자금 조달을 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국의 그런 사태들이 터지는 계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그림자 금융을 통해서 뭔가를 한다라는 거는 은행도 위험하고 기업도 위험하고 다 위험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것을 제대로 통계로서 발표를 하고 이 위험성에 대해서 미리 경고를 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투자자들이 엄청나게 위험해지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부분들을 잘 고려해서 투자 의사결정을 해야 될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